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꼬다티비 꼬다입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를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고요. 알림도 눌러주세요. 빠라 빠라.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먹방이 준비했어요. 그럼 바로 육계장 국물이랑 밥이에요. 이걸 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총각무 줄까?
어, 우리 엄마 청양고추 준비했습니다. 어, 저기 뒤에 엄마, 우리 엄마. 음, 아니야. 아, 또 테라. 아, 아, 따뜻 따뜻. 짠, 먹어보세요. 음, 아직도 많이 남았다. 음, 간단하게 이걸로 해볼게요. 음, 별거 안 매워. 시켜줘!
아, 이건 안 매워서 안 씻어도 돼. 무말랭이.
말랭이.
이것도 너 먹을 수 있어? 먹어봐.
목말랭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에다가 목말랭이를 좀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깍두기, 물말랭이, 오뎅. 이거 뭔가요? 어머, 야? 어떠냐? 맛있어요. 음.
되게 맛있다. 음.
무말랭이 괜찮아? 음.